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여기서부터 내 땅입니다. 저기 포도밭도 있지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북안면 유상리 산세 좋은 청정지역 과수원과 채전밭이 가득한 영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감나무도 있습니다. 이곳은 특별히 내 집으로 들어가는 길목부터 좌청룡 오백호란 말처럼 양쪽으로 내 땅이 턱 버티고 있는 명당자리입니다. 들어가는 오른쪽 입구부터 관리가 잘 된 포도밭부터 시작해서 양쪽으로 전부가 내 땅이니까 찬찬히 둘러보겠습니다. 대추나무도 식재해 놓으셨다고 하시네요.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스콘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북안면 유상리고요. 면적은 칠천육백오십이 제곱미터 이천삼백십오 평입니다. 건평은 구십일 점 공육 제곱미터 스물여덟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전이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업보호구역이고요. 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준공일은 이천십삼 년 유월 십삼일이고요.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 평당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 가, 가성비가 좋습니다. 왼쪽으로 방금 보신 농산물 창고부터 시작점이 되겠고요. 저기 보이는 주택까지가 왼쪽의 끝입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 오른쪽도 다 내 땅입니다. 이곳은 영천 아이씨에서 직선거리 삼 킬로미터로서 차로 십 분 거리, 무엇보다 도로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십삼 년 전 이곳 산세에 반해서 먼저 대지를 매입하신 후 주인 직접 건축을 하신 후 이듬해 옆에 땅 백팔십 평을 매입하셨습니다. 지금 왼쪽 보이는 땅입니다. 그러면서 아예 자리를 잡으시러 앞에 땅 천칠백팔십구 평 매입하신 후 갑자기 남편분의 건강이 안 좋으셔서 급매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문전옥답이란 말처럼 내 집 앞 도로를 끼고 내 땅을 관리한다는 것은 특장점 중 두 말하면 잔소리 대박입니다. 그동안 귀농귀촌을 어디서 시작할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오늘만큼은 귀를 쫑긋하게 보신 후 바로 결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영천이란 곳은 지형적으로 전원생활 하시기에는 교통수단이 좋아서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영천에서 자리를 잡게 되면 자녀들과 지인분들과도 대구 쪽, 울산 쪽, 포항 쪽, 청송 쪽 어느 곳 할 것 없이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귀향지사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곳으로 오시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제 여기 위에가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성공의 가장 빠른 지름길은 모방이라고 하는 만큼 십삼 년 관리 잘 하신 덕을 보실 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곳은 노부부께서 큰 욕심 없이 그냥 시골 생활을 하시면서 불편함이 없도록 지금까지 하나하나 일구어 오신 결과물입니다. 저기 파, 파가 심겨져 있지요. 요 위에 땅까지 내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 주택을 기준해서 앞쪽에 땅도 하나하나 매입을 하신 것이 지금 이렇게 많은 토지가 된 것이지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요. 이분들이야말로 무슨 투기로 땅을 매입하신 것도 아니고 그냥 내 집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관리하기 좋게 하셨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두 분이서 십삼 년 동안 하나하나 일구시며 노후에 제이의 인생을 송두리째 하신 곳이기도 합니다. 태양광이 이렇게 넓게 설치되어 있죠. 지금은 남편분께서 연세가 많으시니 건강이 쇠약해지신 관계로 자녀분들의 성화에 못 이겨 정리를 하시려 합니다. 아내분과의 나이 차이가 조금 <laughs> 있긴 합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평당 이십만 원에도 매달 의사가 없으셨는데 아내분께서 갑자기 결정을 하신 듯 합니다. 남편을 위해서. 그리고 얼마 전 삼천오백만 원을 들여서 태양광 패널을 설치로 매달 삼십만 원 정도 효자 노릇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특장점입니다. 그럼 두 분이서 지금까지 거주하시던 주택은 또 어떠한지 한번 둘러봐 보겠습니다. 우와, 깔끔합니다. 아주. 잔디도요, 깨끗하게 정리가 됐네요. 와, 이천 평이 넘는 토지를 갖고 계신 대농가집 맞습니까? 웬일이래요? 잔디 정원까지 정말 퍼즐을 맞출 수가 없어요. 두 분이서 이천 평 넘는 토지를 관리하시면서 주택 또한 마당에 잔디랑 정원수까지 손댈 곳 없이 깨알처럼 깨끗합니다. 와, 제가 온다는 얘기도 안 했는데 말입니다. 정말이지 이러한 가성비 갑 매물은 결코 흔한 매물은 아닙니다. 정원도 너무 예뻐서 그냥 지나치려니 아쉽긴 한데요. 설명이 필요한 토지가 <laughs> 많았어요. 어쩔 수 없이 통과해야겠습니다. 대지 백사십구 평, 주택 옆 입구 땅 백팔십사 평, 입구 오른쪽 포도밭부터 창고까지가 천칠백팔십구 평으로 창고 뒤 채전밭 백구십사 평, 총 이천삼백십오 평입니다. 맨 앞에 포도밭이 있고요. 복숭아 백십 그루, 감나무 오십 그루, 살구나무 사십 그루, 어, 블루베리 이십팔 그루, 채전밭이 백구십 평 됩니다.
아내분께서 어찌나 성품이 긍정적이고 좋으신지, 그리고 봄부터 계속 수익성이 이어지도록 경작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머리도 굉장히 좋으신 분입니다. 연세가 많으시니 노령연금이랑 직불금까지 아내분께서 수익성에 대한 말씀을 세세하게 하셨는데 그것은 차후로 나중에 관심 있으시면 물으시면 됩니다.
낭이야, 어서 먹어라.
어쨌거나 제가 상세하게 영상을 담아 놓았으니 찬찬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걷는 방 바로 보이는 곳이 주방과 다용도실이고요. 오른쪽이 거실, 안방, 욕실, 중간방, 또 하나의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 창문으로 자식처럼 커가는 식물을 하나하나 관찰하며 흐뭇해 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소확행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태양광이 있으니 더위가 물러서지 않아도 에어컨을 빵빵하게 켤 수 있는 것도 시골살이의 행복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시원했습니다. 아주요. 아직도 덥잖아요. 연세 많으신 남편분께서 갑자기 건강이 나빠지셔서 아내분은 아직 건강하시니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하셨습니다. 남향창과 동향창이 설치되어 채광이 좋은 안방의 전경입니다. 아내분께서 남편분의 사랑이 어찌나 지극하신지요. 참 부럽습니다. 처음 현관 입구에 주방이 있었는데 이곳은 바깥에서 바로 드나들기가 좋아서 정식 주방으로 설치를 또 하셨다네요. 아내분이 좀 유별나십니다. 시골에 농사를 많이 지으시는 분들은 싱크대 옆으로 앉아서 흙 묻은 채소를 씻을 수 있는 공간을 꼭 만드시대요. 창밖으로 멀리까지 자연이 주는 잔잔한 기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으로 너무 감사할 일이 아닐까요?
와, 난방은 펠릿 난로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바깥으로 통과할 수 있는 문이 설치된 다용도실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매도를 하시리라고는 생각조차 안 하셨던 아내분의 말씀이셨습니다. 넓고 깨끗한 욕실의 전경입니다. 아, 참 깜빡했는데요. 광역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에 붙어있는 창고 딸린 토지 백팔십사 평은요. 도로를 접한 땅으로 매도를 하셔도 괜찮은 가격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곳이 바로 처음 주방이었고요. 주방 옆으로 또 하나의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준비하실 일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알뜰하게 잘 하셨습니다. 이곳은 시내에서 멀리 떨어진 시골 골짜기도 아니고요. 멋진 주택까지 몽땅 이 가성비라면 정말 괜찮지 않나요? 오늘은 영천 아이씨 초인근 매입하시면 바로 수익성을 창출할 수 있는 멋진 주택과 관리 잘된 넓은 토지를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은퇴 후 영천 아이씨 인근 거주할 주택과 이천 평 정도의 넓은 평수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사랑합니다.